최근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오늘 그래서 김 의원님 나오면 좀 확인하고 싶었는데, 이제 공익제보자가 그 녹음 파일을 공수처에 전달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걸 이제 수사를 해야 될 텐데 공수처의 주요 간부 가운데 한 사람이 뭐 김건희인가 이종호?
이종호. 네.
이종호의 변호인이었던가 뭐 그런 사람이 있다면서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건 참 어떤 소설가의 상상력으로도 미치지 않을 완전히 어떤 기괴하고 해괴하고 파격적인 반전이 일어났어요.
사실입니까?
공수처에서.
예.
칠월 일일 날 신청을 하고 칠월 사일 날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 공수처 제사 부에 어, S 검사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 검사한테 열 시간 진술을 했어요. 거기에 이제 그 주요 내용은 이종호 씨에 대한, 거기 블랙펄 인베스트의 이종호 씨에 대한 제보 내용까지라는 건 알려져 있어요. 내용이 안 알려져 있어요. 음. 그리고 녹취록이 제공이 됐어요. 그런데 이 진술을 받은 사람이 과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이종호 대표 변호인이에요.
오호, 그 사람이 지금 공수처에 검사로 가 있다.
사부의 검사로 와 있는데, 예, 그랬는데 이, 이것도 몰랐다고.
말이 됩니까?
전혀 이걸 상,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예.
그랬는데 에, 공수처 진술이 끝나고 나서 이틀 정도 지난 후에 한 법조인이 변호인단, 그 박정훈 변호인단에게 제보를 해왔습니다. 그 공수처 사부의 그 조상 검사가 과거에 이종호 변호인이다. 그리고 그걸 알아보는 방법까지 알려줬어요. 법원 행정처에 확인해 보면 안다고. 그 확인해 보니 사실이거든. 그런데 이게 충, 이 자체만 해도 충격적인데 더 충격적인 일이 있어요. 그 공수처의 공익제보가 됐을 때 그걸 사건을 누가 아, 검사한테 배정하느냐는 거예요.
예.
지금 공수처에는 스물다섯 명의 그, 어, 저기 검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왜 하필이면 이종호 변호사, 아, 검사에게 이걸 배정했느냐, 누가 배정했느냐. 그러면 통상 공수처 차장이 합니다. 그런데 그때 공수처 차장이 공석이었어.
음.
그래서 이 부장 검사가 최근까지 공수처 차장 직무대행을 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직무대행을 한 그 검사가 또 역시 이종호 변호사 출신이에요.
그, 말이 됩니까?
어, 그랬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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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이종호 검사 둘이 공수처, 변호사 둘이 공수처에 있는데 그게 지금 얘기한 두 명의 변, 검사인데 이 부장 검사하고 사부의 검사하고, 근데 이 둘이 똑같이 서울중앙지검 출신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검 중수과장, 중수 일과장이죠, 정확하게는.
예.
그 과장할 때 밑에 검사예요. 그리고 여기 진술을 받은 그 검사는 이 부장이 데려온 검사예요.
그러니까 이종호 씨에 대한 어떤 그 의혹을 제보하러 갔더니 이종호 변호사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 예. 예. 완전히 입을 벌리고 있는데 그쪽으로 들어간 셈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 충격 받으셨죠?
예.
세 번째 충격이 남아있어요. 저기 처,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공수처가 이종호 씨를 압수수색한다 그랬었습니다. 이, 저, 수, 어, 참고인 진술 받을 때만 하더라도. 이번 주에 그게 사라졌어요.
음.
수사할 생각이 없어요. 음. 그리고 이 정보는 엉뚱한 데로 간 것 같아요. 녹취록이나 진술이나 이런 것들이.
어디로 갑니까?
모르죠. 그러니까 다른 쓰임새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쯤이면은 이종호 씨에 대해 가지고 조사하겠다는 입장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나와야죠.
이건 시간이 지나면은 증거인멸이 바로 되는 거라고요.
예.
그 사이에 이종호 씨는 언론에 두 번이나 해명을 했다고요. 그리고 십구 일 날 국회 청문회에 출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는데 일단은 청문회 출석 전에 이루어져야 될 수사가 청문회를 넘겨버리는 거죠.
예.
요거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진행된 거고, 난 세 번 충격을 받은 건데 아마 네 번째 작업이 들어갈 거다.
뭐가 또 있습니까?
제보자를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거죠.
아,
그런데 수사 중에 이상한 일이 있긴 있었어요. 그 저기 열 시간 정도 하다 보면 중간에 뭐 담배도 피고 차도 한 잔 마시고 뭐 휴식 시간들이 좀 있다고.
있겠죠.
그 밖에 나와서 휴식을 하는데 그 공수처 뒤편에 뭐 흡연실도 있고 과천 경치도 좋고 뭐 그래가지고 뭐 있는데 어디 다른 장소에서 휴식을 했나 봐요.
예.
근데 수사관들이 따라와서 자기들끼리 대화를 나누는데, 아 이러면 어, 아니 뭐 알긴 하겠지만 어, 계속 같이 진술을 했으니까 검사 방에 가서 검사가 있고 수사관이 있었던 거예요.
아, 제보자인 걸 모르고. 예. 아, 예.
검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은 거고 수, 에, 질문 답변은 수사관이 했겠지. 요렇게 몇 사람이 모여 있는데 가서 바깥에 휴식을 하는데 그 수사관들이 따라 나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아 이거 뭐 이렇게 압력이 심하면 수사는 어떻게 하란 얘기야, 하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이런 얘기를 주고받는데 은근히 마치 제보자 들으라는 것 같더라는 거야 이게.
음. 들으라는 듯이. 예. 외압이 심하다.
지금 사정이 이렇다.
음.
그때만 해도 느낌은 영 이상하지만 이게 설마 어떤 내막이 있을지는 몰랐지. 근데 와서 보니 이틀 뒤에 그 제보를 받고 변호인단이 확인해 보니까 전부 이종호 변호사인 거야, 두 분이. 그래가지고 언론의 취재가 들어간 거예요. 사흘째 된 날부터. 그게 제이티비씨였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공수처에서 저기 그 이종호 변호사가 그 진술을 받은 게 맞기 때문에, 그 검사기 때문에 회피 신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니 뭐 죄책 사유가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회피 신청을 언제 했느냐를 정확히 밝히지가 않아요. 그런데 제보자는 그 검사가 다 듣고 갔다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이게 어이가 없는 데다가 제보되는 내용이 뭔지 몰라서 듣고 나서야 알았다는 건데 말이 안 되는 게, 이 해병 카톡방은 유월 이십오일 날 언론 보도가 나갔습니다. 그걸로 나라가 시끄러웠잖아. 응? 그리고 공익제보는 칠월 일일이고, 그 다음에 이 건으로 공익제보 한다는 거 다 알려져 있고, 저는 모든 방송에 나가서 이번 주에 중요한 공익제보가 될 겁니다 하고 저도 다 얘기를 하는데 공수처가 이걸 몰랐다?
예. 음.
그래서 제보된 내용을 보고서 알고 그때서야 회피했다? 이거 국민 우습게 봐도 이렇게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다가 그 제보를 받고서야 그 이종호 변호사인 걸 알았지, 그 제보가 없었으면 지금까지 모르고 지나갔을 뻔했다니까요. 그 공수처의 이런 내막을 모르고 지금까지도 모르고 있을 뻔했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보자는 전혀 몰랐나 보죠.
몰랐어요. 엄, 엄청난 굴욕과 모욕감을 느끼고 있겠지. 그러니까 공수처는 며칠 지나면서 그때 가서 그냥 하나마나한 해명을 내놓는 거예요. 이게 국가의 현실입니다.
지금 그 한 열 시간인가?
열 시간이에요.
그 정도 제보했다는 거 아닙니까? 공익 제보자가.
음, 음, 음.
다른 파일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공개된 것은 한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네.
다른 것도 다 줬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밑천을 다 털린 셈이네요.
다 털렸어요. 거기다 진실, 진술이 그 스토리라인을 구성한 어. 거고, 본인의 그걸 알게 된 모든 경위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다 나갔어요.
오히려 우리는 이제 증거 인멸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 조작이라든지 대응 논리를 그쪽에다가 말하자면 적의 입에다가 다 넣어줘버린 셈인데 그 논리 만들 시간만 줘버린 셈이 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제 예상을 말씀드리면은 당분간 이 녹취록과 제보건이 지금이 결정적 시기인데 수사의 골든타임을 놓쳐서 음. 당분간 소강 상태로 갈 것이다. 여기서 이제 그 앞으로 진전을 기대하기 어렵고 음. 공수처는 내부의 자중질환 형국으로 이제 휩싸인다. 아시다시피 사부의 똑바른 검사들은 목숨 걸고 수사를 해왔거든요. 그런데 그 부 내부에서 이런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는 채해병 수사, 외압 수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사부가 흔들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면 전체가 다 이 저기 소강 상태로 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럼 희망이 없냐? 그건 아니에요.
예.
어, 의외로 군사법원이 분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또 이번 주입니다.
예.
그 저기 어, 현재 네 명에 대한 통신 기록을 그 변호인 요청을 받아들였는데 그 네 명이 임성근 사단장, 그 다음에 김동혁 국방부 검찰단장, 어, 그 다음에 이시원 어, 공직, 전 공직기강 비서관, 그 다음에 김형래 대통령실 해병대 대령, 음. 요 네 명인데, 예, 가장 관심 가는 인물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었고, 그 중에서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는 그, 어, 여태껏 우리가 임성근 사단장을 정확히 평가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올해 일월에 공수처가 임성근 사단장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휴대폰을 확보했는데 그 비번이 아직까지 안 풀렸어요.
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렇게 떳떳하다 그러고 음. 그렇게 로비하는 자기와 무관하다 그러고 그 현역 군인이 휴대폰을 어, 저기 뭐냐 비번을 복잡하게 걸어가지고 차단해왔다.
거기도 아이폰인가요?
이것만 해도 제가 보기에는 어, 어, 저 구속감이에요.
예.
이것만 해도 구속감이에요. 그런데 통신 기록이 이제 나오는 거라고. 그리고 포렌식은 국가수사본부로 보냈다는 거거든요. 그 저 공수처에서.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포렌식은 기대 안 해요. 국가수사본부가 어떤 기관입니까? 아, 경북경찰청에 압력 넣어서 이 저 수사기록 회수하게 한 당사자입니다. 요것도 내가 보기에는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겼다.
어.
이제 남은 거는 군사재판이 통신기록을 음. 하루라도 빨리 변호인한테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smoking gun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나마 이거 하나를 건진 거예요, 이제 우리가. 그러나 거짓말같이 곳곳에서는 말아먹는 시나리오로 다 가고, 이제는 이런 걸 우리가 하나하나씩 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아, 또 저희가 가만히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와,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은 안 당하죠.
예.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쯤에는 새로운 얘기를 좀 해드릴 테니까. 어,